광주 건축사들의 미술동호회 작품들이 북구청 갤러리에서 전시되고 있습니다. 올해 26번째로 열리는 전시회에서는 건축사들이 그린 자연의 풍경과 인물, 사물 등 40여 작품이 선보이고 있습니다.
동호회 회원들이 각기 다른 색상으로 자기의 작품을 구현해서 또 각각의 세상을 보는 눈이 다르기 때문에 지금 그림을 보면 다양한 그림으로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1층 민원실에 전시를 했기 때문에 민원을 보시다가 시간이 나시면은 이렇게 한번 돌아보면서 가을의 정취를 느꼈으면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광주 건축사 미술동호회는 지난 1996년 창립돼 1998년 1회 회원전을 시작으로 매년 한 차례씩 정기전을 열고 있습니다.